네, 안녕하세요. 대관령바람입니다. 현재 각 기업들이 속속 4분기 실적과 2021년 전체 실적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애브비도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다만 이 현금 흐름을 포함한 이 풀 데이터가 발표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 4분기 실적과 2021년 이 매출액과 이 순이익 단가지는 발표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그동안 쭉 이 애브비를 봐왔으니까 한번 빠르게 살펴보죠. 네, 우선 제가 3분기 실적 업데이트를 하면서 자, 우리가 쓸데없이 이제 애브비 걱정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당시 이 애브비의 비즈니스 상황과 주변 상황 그리고 이 내부의 파이프라인 진척 등을 종합적으로 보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분기에도 역시나 애브비는 전년 동기 대비 7.4% 성장하면서 리포트 기준으로는 148억 8,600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고요. 한화로는 17조 8,730억 원이죠. 4분기는 전년 동기 대비 환율 변동폭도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리포트 기준과 operational 기준 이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2021년 전체 매출을 보면 리포트 기준으로는 22.6% 성장, 이 operational 기준으로는 10.5% 성장하면서 환율까지 애브비를 도와줬습니다. 애브비는 2021년 561억 2,200만 달러의 매출을 보고했고 한화로는 67조 3,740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엘러간 인수 이후 성공적인 통합 작업을 마무리하면서 이 매출 신장세도 매우 가팔랐습니다. 특히나 2021년은 엘러간 인수와 혈액암 및 어떤 엘러간 자산들의 매출 분산으로 엘러간 인수 이전 애브비 매출 비중에서 휴미라가 차지하는 비중이 70%를 넘어갔었는데 2021년 말 기준으로 휴미라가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 37% 정도로 성공적인 매출 분산을 이뤄냈습니다. 다만 우리가 여기서 하나 봐야 하는 것은 이 휴미라 세일즈가 2021년 전체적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이 4.3% 성장이지만 이미 미국 이외의 지역에서 이 특허 만료에 따라 세일즈가 10% 정도 감소가 이어지고 있고, 특히나 미국에서 휴미라의 매출 증가라고 표시된 이 7.6% 증가는 휴미라가 올해 미국에서 이 정도 가격 인상을 단행했다는 것을 감안을 하면 사실상 더 이상의 매출 성장은 없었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면 어디서 성장을 했느냐? 보시는 것처럼 인터류킨 제제의 스카이리치와 그리고 JAK 계열의 린보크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이 단순한 숫자들만 보더라도 우리가 애브비 전략을 읽을 수가 있는데, 애브비는 아마 올해도 미국에서 휴미라 가격 인상을 단행을 하면서 여기서 발생하는 리베이트는 스카이리치와 린보크로 돌리는 전략을 쓰리라고 저는 봅니다. 예, two track 전략인데요. 이게 단순히 그냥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질환에 쓰는 약제의 대세, 즉 인터루킨 제제들이 스카이리치뿐만이 아니라 처방 tech tree 자체에서 sales가 다른 회사들도 마찬가지고 막 올라가고 있고, 이 JAK 계열의 약제들도 속속 시장 진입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세 가지 모든 클래스를 구비하면서 리베이트를 충분히 쓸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게 애브비의 강점이고, 이게 재무제표에서 읽어낼 수 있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영업이익은 좀 너무하긴 했는데 전년 대비 58% 성장을 하면서 한화로 21조 4,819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판관비를 통제를 하면서요, 영업 레버리지를 극대화시켜서 엄청난 OP 마진을 확보했습니다. 물론 추후 10K가 나오면 이러한 부분은 꼭 현금 흐름표와 한번 맞춰봐야 합니다. 제품별로 보면 대표적인 사업부인 면역질환 사업부는 이 4분기의 전년 동기 대비 13.2% 성장하면서 67억 4,600만 달러, 한화로 이 8조 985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4분기 면역 관련 제품의 판매의 어떤 포인트는 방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주 희한하게 이 특허 만료 1년 정도 남은 상황에서 휴미라의 미국 sales가 이 peak sales에 도달을 했죠. 의회에 그렇게 불려가면서도 사실은 애브비가 이 my way 하고 있습니다. 면역 관련 제품의 2021년 전체 실적을 보면 전체적으로는 252억 8,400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는데, 이 핵심 포인트는 스카이리치와 린보크로 어느 정도까지 스위치를 했냐입니다. 보시면 두 전략 제품의 매출이 45억 9천만 달러, 한화로 5조 5,102억 원의 매출을 올렸는데요. 전체 매출 비중에서 이 8.17%를 차지를 하면서 상당히 빠르게 sales를 끌어올렸습니다. 올해 그럼 눈여겨봐야 할 것이 이 두 제품이 올해 전체 매출 비중 중 10% 선을 어느 정도 넘을 수 있을지가 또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주주분들이시라면 잘 한번 챙겨봐야 합니다. 애브비는 2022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휴미라 특허 만료에 대비해서 스카이리치와 린보크 두 제품의 2025년 매출 추정을 좀 더 상세히 공개를 했는데요. 현재 필드에서는 이 건선과 크론병에 대한 지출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생물학적 제제들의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이 넘어오고 있는 거죠. 그 중에서 건선 쪽은 역시나 인터루킨 제제들의 매출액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고요. 이 3분기 실적 업데이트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스카이리치는 투약 주기가 12주에 한 번이기 때문에 경쟁품 대비해서 투약 주기가 길어서 그만큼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포인트를 잡고 글로벌 마케팅에 임하고 있고요. 일단 저는 2025년까지 각종 적응증을 모두 획득을 해야 여기 애브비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 150억 달러 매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IBD, 그러니까 염증성 장질환이나 건선 등을 한정해서 매출 추정을 한번 해보더라도 2025년까지 두 제품이 이 100억 달러의 매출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허가가 난 린버크에 대한 아토피 피부염 적응증 추가는 더 중요한 모멘텀입니다. 혈액암 파트에서는 4분기 전년 동기 대비해서 4.6% 성장을 했고 한화로는 2조 2,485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4분기 혈액암 파트에서 봐야 하는 건 제가 19년부터 계속해서 얘기를 했는데 애브비 매출 성장에 큰 역할을 하는 이 CLL 치료제 임브루비카의 역성장입니다. 이유는 역시나 화면이 이렇게 겹쳐 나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드디어 경구용 CLL 시장의 경쟁품들의 매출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칼킨스가 올 4분기 어느 정도 매출을 올렸는지 아직 아스트라제네카의 실적 발표가 되지 않았는데 한번 체크해봐야 합니다. 베이진의 어떤 브루킨사도 어느 정도 시장의 쉐어를 가지고는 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임브루비카의 매출이 몇 퍼센트 역성장했다라고 보면 안 되고 이 과거의 히스토리를 생각을 하면서 보면 2021년 매출이 이 54억 달러에 달하기 때문에 이 매출은 사실 2019년 이밸류에이트 파마에서 추정할 때만 하더라도 2025년은 가야 나올 수 있는 매출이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임브루비카가 얼마나 좋은 약인지에 대한 방증이고, 실제로 저도 이쪽 필드에 있을 때 이 CLL, 그러니까 만성 림프구성 백혈병이죠. 여기에서 임브루비카가 얼마나 좋은 약인지 참 많이 듣곤 했습니다. 현재 애브비는 임브루비카는 고정용량 치료 전략 임상으로 환자가 약제를 끊을 수 있는지에 대한 전략적 임상과 그리고 이 벤클렉스타와 병용 임상을 통해서 그 레거시를 유지하려 하고 있고 올해 데이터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경쟁품의 도전에 대해서 응전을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많은 항암제 라인업을 준비하고 있는 애브비인데요. 그동안 혈액암에 대한 집중해서 고형암으로 이 서서히 그 스펙트럼을 펼치고 있습니다. 올해 눈여겨봐야 할 임상은 이 골수섬유화증이라는 혈액암의 희귀 파트에서 이 따뜻하게 수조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이 노바티스의 룩소리티닙과의 병용 임상을 하고 있는 나비토클락스입니다. 이 임상의 투약 종료가 올 7월이고 하반기 미국 혈액학회 정도 가면은 어느 정도 데이터가 나올 겁니다. 골수섬유화증 관련 약제 경쟁이 아주 그리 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 약제들 클래스를 좀 봐야 되는데 두 가지 약제들이 있는데 이 두 가지 약제 모두 이중항체 의약품이고 특히나 ABBV383은 BCMA에다가 CD3를 같이 타겟하는 이중항체인데 이 존슨앤존슨과 애브비가 가장 앞서 있는 상황에서 이 먼저 시장에 진입한 존슨앤존슨의 관련 매출을 보면은 추후가 어떻게 될지 도움이 될 겁니다. 다 이어져 있죠. 또한 씨맥도 존슨앤존슨이 또 시장 진입이 가장 빠르니까 편하게 매출 추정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수하기를 너무 잘한 이 보톡스 에스테틱에서 2021년 52억 3,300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고 전체 매출 비중은 9.4%에 달해서 정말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보시는 것처럼 이 성장률에서 거의 압도적이기 때문에 2022년에도 이 따뜻하리라고 보면 됩니다. 신경계 질환은 역시 박수 한번 이렇게 받아야 될 것 같은데 2021년 59억 2,700만 달러의 매출을 하고 한화로 7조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렸습니다. 매출 비중 또한 10.5%로 그동안 조금은 빈약했던 이 신경계 쪽 비중 자체를 애브비가 크게 끌어올려놨습니다. 특히나 제가 강조드린 여기 있는 이 조현병 치료제 이 브레이라는 미국에서만 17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리면서 이 시작과 동시에 블록버스터에 올랐고 현재 브레이라는 MDD, 그러니까 시장 규모가 가장 큰 이 주요 우울장애 관련한 임상 결과를 내놓을 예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CGRP 회사들은 망했지만 이 편두통 치료제 우브렐비는 2021년 출시를 하면서 이 퀄리티 스타트를 시작을 했고요. 이 만성 편두통 치료제 시장에 진입하려 하는 이 퀼립타도 연말에 시장에 진입을 하면서 애브비 신경계 쪽 파이프라인을 강화했습니다. 특히나 이 브레이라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MDD 시장 진입을 하려는 이 계획을 가지고 목전에 있는데 이 시장에 진입을 하게 되면은 기존의 40억 달러 세일즈에 플러스 알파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아마 그 이상의 매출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과 질환에서는 출시된 지 오래된 약들인데도 불구하고 이 캐시 카우 역할을 충분히 잘 수행을 했습니다. 4조 원이 넘는 이 매출을 올렸고요. 그 와중에 이 one-time gene therapy 신약 후보 물질인 RGX-314도 대기 중이고요. 마케팅에 따라서 성공 유무가 아마 갈리게 될 이 노안 치료제 뷰티 또한 이 전용 페이지를 만들면서 시장에 본격적인 진입을 알렸는데 올해 매분기 이 뷰티 매출은 꼭 체크를 하면서 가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제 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커뮤니티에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는 사고 싶은 기업이 있는데 이 팔 기업들이 마땅치 않아서 이번에 애브비를 좋은 가격에 매도하면서 현금 확보를 했습니다. 제가 저번 분기 업데이트하면서 이 배당 관련 업데이트도 했는데 애브비는 2022년 배당금을 전년 대비 이 8.46% 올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당시 주가 기준으로 해서 시가 배당률은 이 4.86%이고 이 8.46%를 증액시킨 것이니까 현재 금리를 생각하면 너무나 준수한 수준이었습니다. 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연봉이 이 8.46% 정도 올라가긴 쉽지 않으니까요. 네, 문제는 그런데 그러면 너가 팔았으니까 나도 팔아야 되냐 뭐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시는데 잊고 계신 게 하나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애브비 배당금 증액 히스토리를 한번 보죠. 보시는 것처럼 이게 5년차 히스토리인데요. 배당금 증액을 물가 상승률과 연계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동안 애브비 주주들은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가 주가가 올라서 생기는 자본이득, 그리고 또 하나가 배당입니다. 그런데 애브비의 배당 증액은 시장 평균을 훨씬 초과했다고 볼 수가 있죠. 다 약이 좋기 때문에 생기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연평균 배당금 증액률에서 아주 크게 증액시킨 2018년 요거를 제외하더라도 이 평균 증액 비율은 보시는 것처럼 12.98%로 매우 높은 수준의 증액률이 나옵니다. 저 정도 수준이면 이 물가 상승률을 비트하고도 훨씬 남는 수준이고 연봉 상승률과 물가 상승률을 합산해서 비교하더라도 웬만한 직장인이나 은퇴 생활자들이 저 정도 수준의 연봉이나 금리 인상을 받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2022년에는 이 8.5% 증액이니까 직전 5년과 비교했을 때는 훨씬 줄었지만 8.5%만으로도 나쁜 수준은 아닙니다. 웬만한 기업이 아니면 저 정도 올리기 쉽지 않죠. 그러면 앞으로 애브비의 세일즈가 잘 상승한다고 추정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고 가정하고 좀 보수적으로 앞으로 애브비의 배당금 증액률이 평균 좀 내려서 7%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저랑 비슷한 시점에 애브비를 사셨던 분들이라면 75달러 정도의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분들의 시가 배당률은 보시는 것처럼 3.96, 현재 3.96이 아니라 7.52 정도 될 겁니다. 이 수준도 요새는 어디 가서 받을 수 없는 높은 수준의 금리인데 연평균 이 7%의 배당금 증액을 가정하게 되면은 10년 후에 이분들의 배당 수익률은 쉽게 계산이 됩니다.
네, 15% 정도 될 테니까 충분한 투자를 해두신 분들이라면 그때 되면은 이 주가 변동과는 거의 무관해지게 됩니다. 물론 이것도 그동안 받은 이 배당금을 재투자하지 않았다고 가정을 해도 그렇습니다. 배당금 재투자를 시행을 하면은 배당 수익률은 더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제가 애브비를 파는 결정과 애브비를 가지고 계신 많은 분들의 상황이 모두 다르다는 것이고, 현재 급여 생활자나 은퇴 생활자, 파트타이머 등등 어떤 업을 가지고 있는지 간에, 그리고 어떤 자금 상황과 생활비 소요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이 너무나 다른 상황을 각각 맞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잘 판단하셔야 한다고 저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저는 애플과 <laughs> 나이키, 노보노 등을 팔고 싶지가 않아서 부득이 애브비를 판 것이고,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시는 분들은 본인의 시가 배당률과 애브비의 비즈니스를 잘 검토하셔서 주가가 올라도 좋고 내려도 좋은 상황을 구축해 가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too much information이네요. <laughs> 네, 정말 길었는데요. 짧게 하려고 했는데 또 길었네요. 당분간 저는 애브비 주식이 없을 것이겠지만 마지막으로 한 줄 요약을 해보죠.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laughs> 네, 애브비 어떻게 할까 고민이신 분들은 이 배당금 마법을 기대하면서 그냥 나는 모르겠다 하고 가만히 계시는 것도 훌륭한 방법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형들 시장에서 항상 장수하세요.